어느 날 찬우와 소리는 스키장에 갔다. 무더운 한여름에. 하지만 문을 닫은 스키장에 가서 고립되고 말았다.
안 돼!
네, 안녕하세요. 진찬우입니다. 잠깐만요. 문 닫아.
안녕.
네, 지금 잠깐 문 좀 닫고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민재는
안녕하세요.
숙제를 아직 다 못해가지고 좀 이따 올 겁니다. 앞에 에필로그를 보셨듯이 지금 <laughs> 저희가 그 망한 그 스키장에 고립되어 있습니다. 탈출을 시도해 보겠습니다. 라마와 함께
출발!
출발!
해독하기.
출발!
아주 잘하시군요. 아마도.
으아, 알아요.
아들, 헤헤. 먹어요.
으아하우!
가속도를 쳐서 한 바퀴,
한 바퀴밖에 못 돌아.
한 바퀴.
으아후!
아주 잘 탑니다.
으아!
이빨에 탔습니다.
아! 다샤! 아하!
한 바퀴가 안 도네요.
아하! 당연하지. 이야! 빠! 조심하는 게 좋겠군요.
오, 다행입니다.
자, 시작해봅시다.
이제 시작이에요?
Yes.
What?
응? 와요.
와요?
야, 잡아라!
아마 잡았어요.
아이고, 망했네.
안 망했어요.
어, 살았네? 어, 죽을 뻔했어요.
죽을 뻔했어요.
What?
오, 무서워요.
What? 아, 못 잡았다.
아깝습니다.
What?
<clears throat> 카.
Backflip? 아, 좋구요?
왜 못 잡았죠? 참 신기하네요.
좋구요?
오, 처음 보는 구간이에요. 나무에는 못 올라가나요?
그러는 것 같네요.
가고 싶습니다.
잡았습니다.
와.
가속도.
아! 응? 죽었네.
다 해볼래요.
찬이가 해보도록 하지요.
Sorry, sorry, sorry.
자, 최고 기록이래요.
오, 최고 기록을 세웠어요.
자, 찬이 차례.
출발. 야호.
잘 가요?
봐줘, 봐줘.
못 빠져요?
왜 웃어요?
웃으면 안 돼.
네.
바로 <clears throat> 시작해보도록 하죠.
펭구님은 언제 봐요?
갑시다. 아, 야, 예, 야,
깃발에 탑시다. 안 탔어요. 아까워요.
에? 돌이 있었나요?
그랬나봐요. 히히.
제가 한 번만 더 해보도록.
왜요?
갑니다.
밤이 되었어요.
오, 짜, 오, 짠, 헛,
좀
헛, 헛, 어이, 아,
이제 저예요. 잠깐.
이.
다음. 다시 시도해요? 아, 너무 껌해요. 야간 싫어요.
저희는 이제 조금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왜요?
아, 시간이 안 돼서 민재랑은 다른 주제를 할 거예요.
죄송해요.
제가 한번 제대로 해요.
왜 제대로 한 거예요? 주스 먹고 올게요.
안 돼요?
왜?
한 바퀴 아슬아슬하게 돌고요. 잡고요. 헛! 에이, 오, 날랐다.
오, 불쌍해요.
돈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.
맞아요.
누르지 마! 아, 진짜, 신찰리.
아직 싫어.
최고야.
아.
점프 안 하네? 점프 안 하네? 왜 돈을 안 먹고, 안 뛰어요?
아잉. <laughs> 이렇게 입술이 빨개요? 나 피났나? 근데 진짜 빨개요. 형 해보세요.
아!
히히, 내 차례. 제 차례예요. 제 차례예요. 네. 아!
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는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?
몰라요.
완전 애기네 이런 소리를 듣겠죠? 행동에 맞는 그런 말을 합시다.
잡았다. 히히. 근데 여기 줄은 뭐예요? 이 줄은 뭐예요? <laughs> 지금 줄 봐라. 아까도 유도부 잡을 수 있어요.
헛!
오, 죽을 뻔했어요.
헛!
오!
헛!
올라갈 수 있었네요?
당연하죠. 예? 하!
가속도 붙여서
헛! 헛!
줬어요.
내려갑니다.
가속도 붙여서.
자,
오.
핫자. 오,
쟤 뭐예요? 쟤 뭐야?
뭡니까?
쟤 뭐예요? 장사도신가?
저희가 무슨 잘못을 했나 본데요? 따라오지 마세요.
왜 따라오고 있어요? Here. 줬어요. 아! 아!
에.
무서워요.
저 사람 진짜 뭐야?
맞아.
자, 찬이 두 판하고 오늘은 아쉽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찬이 두 판만 하겠습니다. 자, 찬이 가자!
고!
죄송합니다. 고고고고고고고고고.
죄송하다고 말하세요.
죄송합니다.
<laughs>
오늘 잘못하는 일 많네요. 왜 나말을 뛰어?
좀 귀엽지 않습?
아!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뺨을 때렸네. 제 뺨을 때리려고.
코피나. 안 나요?
정색하세요.
차이지군요.
예.
네, 마지막 판입니다.
언제 다시 됐죠?
참고로 이제부터 저는 월요일마다 새로운 그 게임을 하면서 그 유튜브에 올릴 거이기 때문에 신차 누르셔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침팬서 구독 눌러주세요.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,
알림 설정, 좋아요.
좋아요 눌러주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